우리 잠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2부 예배로 모였습니다. 예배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거룩하게 정결하게 바꾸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간구합니다. 우리의 영에 주님께서 명령하여 주시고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연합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나온 자들에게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찬양을 시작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또 주님의 거룩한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갱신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 거룩한 빛된 삶, 거룩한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찬양 가사에 별이 나와요. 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 창조하신 별이 있거든요. 가능하신 분, 그리고 나는 좀 덜 쑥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손을 한번 이렇게 잠깐만 들어보시겠어요? 자, 드시고 별을 그릴 때 어떻게 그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좋아요. 간단한 율동이에요. 저 하늘에 별을 만들었다 할 때 별을 만들고 이렇게 해보시면 <laughs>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배당 가운데 별들이 반짝반짝하게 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면서 노래할 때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길 빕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길 빕니다. 우리 함께 박수하실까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다 같이 손 들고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잘하셨습니다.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아멘. 자, 우리 다시 한번 서로를 축복하며 노래합시다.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우리 예배 들어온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함께 축복하면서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와, 잘하셨습니다.
아들을 보냈네.
아멘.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옆에 분들 보시면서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 우리 성찬을 함께 나눌 자들을 축복하며 처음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진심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번 주변을 좀 돌아보시겠어요? 자, 누가 왔는지 누가 안 왔는지 한번 살펴보실래요? 왠지 아세요? 이 사람 왜 안 왔지? 예배도 똑바로 안 드리네? 이렇게 하려고 살펴보는 게 아니고요. 성찬을 함께 나눌 때에는 주님의 형제자매들은 늘 서로를 돌아봤습니다. 우리가 먼저 왔고 이 자리에 은혜 자리에 찾아와서 우리끼리만 이렇게 기쁘고 즐겁게 예배를 드림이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자들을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잠시 기도합시다. 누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하나님 그분의, 그 성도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혹시 무슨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우리 침묵으로 약 30초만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곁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정말 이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돌아보게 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되, 그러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어려운 자들에게도 주님께서 같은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할 때 주님은 우리의 힘 되십니다 이렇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선포해 볼까요? 주님이 우리의 힘 되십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 안에 필요하시고, 내 안에 필요하시고 빈 그릇 모두 드릴 때에 세우실 주님을 신뢰해. 아멘. 내 모든 열정 드릴 때 결핍이 꿈의 도구 되어 세우신 주님을 찬양해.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산소망 나를 주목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네. 주님은 나의 빛이요 주님은 내 삶의 구원자 나의 꿈을 드리며 주님만 바라보네. 영원히. 다 함께 박수. 우리 영원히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내 안에 필요하시고 빈 그릇 모두 드릴 때에 채우실 주님을 신뢰해. 내 모든 열정 드릴 때 결핍이 꿈의 도구 되어 세우신 주님을 찬양해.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산소망 나를 주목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네. 주님은 나의 빛이요 주님은 내 삶의 구원자 나의 꿈을 드리며 주님만 바라보네. 영원히. 할렐루야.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받아주시는 우리 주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이 시간 성찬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실 주님을 노래합니다. 내 안에 필요하시고 내 안에 필요하시고 우리의 빈 그릇을 올려드립니다.
드릴 때에
채우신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해.
아멘. 내 모든 열정 드릴 때 결핍이 꿈의 도구 되어 세우신 주님을 찬양해. 아멘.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산소망 나를 주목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네. 주님은 나의 빛이요 주님은 내 삶의 구원자 나의 꿈을 드리며 주님만 우리 목소리로 노래합시다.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산소망
나를 주목하시는 만 바라보네. 주님은 나의 빛이요 주님은 내 삶의 구원자, 나의 꿈을 드리며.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노래합시다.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나의 산소망, 나를 주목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네. 주님은 나의 힘이요, 주님은 내 삶의 구원자, 나의 꿈을 드리며 주님만 바라보네. 영원히 영원히. 아멘. 우리의 빈 그릇과 우리의 꿈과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연약하고 비어있지만 성령으로 채워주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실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우리 함께 노래할 때 성령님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노래합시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인데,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다시 한번, 허무한 시절 지날 때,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인데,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다 함께 노래합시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오늘의 성찬을 통하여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억눌린 자, 갇힌 자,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신 주님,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어떤 시련이 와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아멘. 너무나 많이 보고 싶은 얼굴들, 그리고 우리가 섬기고 아끼고 챙겨야 할 얼굴들, 그 얼굴들이 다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 학생들부터 가장 연로하신 분까지 정말 모든 세대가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거룩한 몸과 거룩한 피로 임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한 지체가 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한 몸으로 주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그 나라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예배합시다. 주님, 우리 마음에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말씀의 은혜와 성찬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간절히 사모하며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소망을 품습니다. 하나의 소망을 품습니다. 우리 학생들로부터 우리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각자의 소원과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한 지체와 한 나라를 이룰 꿈을 꿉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한 지체요 거룩한 하나의 교회임을 깨닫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반목과 갈등이 사라지고 낙심과 두려움이 사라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연합하고 평강을 이루며 아버지 하나님께 주시는 그 화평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